진동 느껴져? 야. 재밌어.
뒤로 꽉 잡아. 내려간다. 쭉 내려가 내려가 돌아가. 꽉 잡아, 꽉 잡아. 앞에 보고 꽉 잡아. 내려간다. 옆으로 다시. <laughs> 애가 안 해.
롤러코스터가
잠깐.
코스터. 트랙 보여?
아, 진짜 몰랐다.
엄마 놀이공원에 어디 갔어요?
아, 오, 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수호가 타고 있다고 상상해봐.
이건 뭐야?
오, 내려가나 봐. 꽉 잡아.
롤러코스터.
엄마 매일 어디 갔어요?
음, 레레레레레 돈다. 있어.
뭐하고 있지?
<laughs> 올라가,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 저 앞에 보고 있어. 어, 어,
롤러코스터가 어디 갔지? 엄마 초록 색깔 어디 갔어요?
어?
엄마 초록 색깔 어디 갔어요?
뭐라고요?
오, 야, 돈다, 돈다.
내려올까?
뒤로, 뒤로.
엄마 하고 있지?
어! 음.
소가 롤러코스터 타고 지나가고 있어.
롤러코스터 타고 레일 위로 지나가고 있는 거야. 도착.
아이고, 힘들다.
도착했다.
어, 또. 브이알로 마치 온 것처럼.
엄마 롤러코스터가 어디 갔어요?
이제 나온대. 기다려봐.
엄마 롤러코스터가 어디 갔어요?
어?
엄마 이건 뭐예요?
아, 롤러코스터에 지금 탔어요. 이제 출발한대요.
꽉 잡아.
엄마 이건 뭐예요?
롤러코스터 트랙 위를 달리고 있어요.
어, 움직이나 봐. 원래 이렇게 움직인대. 올라가고 있어. 둥둥둥둥.
아빠 롤러코스터가 어디 갔어요?
올라가고 있어.
수호가 타고 있는 거예요.
누구요?
어, 떨어진다, 떨어진다.
여기 보여?
엄마 롤러코스터가 어디 갔어요?
수호가 지금 타고 있는 거야.
어, 어.
진동 느껴지지?
어.
소가 지금 놀이기구 타고 있는 거야.
어, 놀이기구 타고 있,
롤러코스터가 어디 갔지?
지금 타고 있는 거야, 수호가.
소가 놀이기구 타고 있는 거야.
내려간다.
어, 수호가 타고 있는 거야.
엄마 어디 갔어요?
엄마는 얼굴도 어디 갔어요?
롤러코스터 여기.
엄마 내, 엄마 내일 어디 갔어요?
레일 저기.
엄마 파도가 어디 갔어요?
봐도 안
올라간다.
엄마 이거 뭐예요?
배, 배 위를 달리고 있...
보여.
엄마가 여기 있는 거, 더 빨리 올 것 같아요.
어, 이 롤러코스터가 지금 쌩
엄마 얼굴 빨라졌다.
빨라졌다.
나무 초록색깔 나무가, 나무가 어디 갔지? 초록색깔 나무.
양쪽에 있어?
네. 소바에 무슨 소리가 나지?
무슨 소리가 났어?
진동 소리.
진동 소리?
진동 소리. 사람들 어디 갔어요?
사람들이 지금 뒤에 타 있는 거래.
왜 얼굴도 보여줘요? 맞아요. 재밌다.
재밌어.
롤코스터 롤코스터가 왜 이리 달리고 있어?
소가 레일을 달리고 있지. 도착해봐.
우, 올라갔다가 내려가, 내려가.
<laughs> 웃고 있는데? 재밌나 보다. 아, 재밌어.
뭐 하고 있는?
내려가서 옆으로 돌았어. 다시 옆으로.
못 타고 있어, 소.
오!
소가 롤러코스터 타고 있다.
앞에 봐야지, 앞에.